탈레반이 수도 카불을 점령한 지 일주일, 거리 곳곳에선 총든 탈레반 대원들이 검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은 20년 만에 다시 아프가니스탄을 장악했습니다.
وطنوالو ته موږ دا پیغام دی چې بیخي د 100% کې اطمیناني اوسي. اسلامي امارت مجاهدین داخل شوي دي.
다시 열린 공항 앞은 여전히 아프간을 탈출하려는 인파로 가득합니다. 아이만이라도 탈출시키려는 부모들은 담장 너머 미군에게 아이를 넘기기도 합니다. 제한된 인원만 출입이 가능하지만 사람들은 막무가내로 몰려듭니다. 탈레반에 대한 저항도 시작됐습니다. 지난 19일 카불에서는 200여 명이 시위를 벌였습니다.
که فعلا افغانستان 20 سال گذشته نیست و ما تغییر کردیم، ما به گذشته بر نمیگردیم.
시위는 아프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탈레반은 시위대를 향해 총을 쏘며 강경 진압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 수도 카불이 예상보다 빨리 탈레반에 점령됐습니다. 대통령궁에 들어서는 탈레반을 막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탈레반이 수도 앞까지 진격해오자 아프간 정부는 곧바로 백기를 들었습니다.
بدون د کوم جنجال، بدون د له دې نه چې خدای نخواسته وینه تو سي او مشکل خلکو ته پیدا سي. زه خپله نن د ورځې په مهال دلته وم.
이렇게 허무하게 탈레반에게 정권이 넘어갔습니다.
مننه. ما ویل چې موږ یو سلفي اخلو وام خسته. مننه، خیر.
탈레반 대원들은 대통령 궁안에서 승리를 자축했습니다. 사전에 체육관에서 운동을 하는 여유를 부리기도 합니다. 탈레반에게 정권이 넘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공항엔 아프간을 탈출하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공항 입구가 통제되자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필사적으로 담을 넘기도 합니다.
او دلته راغلي، دا ټول خلک راغلي <clears throat> دغه لپاره غواړي چې دننه میدان ته لاړ شي، خو اجازه نه ورکوي خارجیانو.
활주로 상황도 아비규환입니다. 수송기 안은 이미 꽉 찼지만 어떻게든 타보려는 사람들은 탑승 계단에 절박하게 매달립니다. 줄을 묶어 끌어올리기도 하고 이륙하는 비행기를 따라 달리며 날개와 바퀴 장치에 올라타는 사람까지 있습니다. 비행기에 매달렸던 사람들이 공중에서 추락하는 충격적인 참사도 벌어졌습니다. 육로로 국경을 넘는 피난 행렬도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약 200만 명이 피난을 떠난 것으로 추산됩니다.
موترکی چیزی که بده پاسپورت به پاسپورت نیم کل آمده اینجا دروازه بند است، هنوز واز نشده. بخیالم چند نفر را ایلا کرده دیگه، اعلان نکرده اینجا کلگی.
이런 대혼란에 앞서 누구보다도 빨리 해외로 도피한 사람은 대통령입니다. 정치인과 고위관료 200여 명도 수도 카불이 함락되기 전 이미 아프간을 떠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As far as I came from Kabul, so the Kabul was occupied.
아프간 정부군 대부분도 국경 밖으로 달아났습니다. 시민들은 도망가는 군대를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امنیتي ځواکونه ټول وتښتېدل، ښه ټول وتښتېدل، ټول.
그나마 남은 군인들도 탈레반에 항복했습니다.
تاسو سره کوم ظلم نه دی شوی؟ زه ډېر ښه دی، خوشحاله یاستئ؟ دا ډېر ښه دی.
카불 점령 이후 탈레반은 핵심 인물들이 속속 입국하며 정권 출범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 17일엔 이례적으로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포용적이고 개방적 정부를 수립하겠다고 밝힌 탈레반.
ما همه را مورد عفو قرار دادیم. نمی‌خواهیم با هیچ کسی برخورد انتقام جویانه داشته باشیم. موږ به انشاءالله د شریعت په چوکاټ کې ښځو ته د کار او فعالیت اجازه ورکوو. ښځې د ټولنې مهم عنصر ده او موږ دې ته په درناوي ګورو.
하지만 보복은 없다던 공개 메시지와 달리 그동안 서방 국가들에 협력했던 아프간인을 색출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아프간 한 지방경찰청장이 탈레반에 붙잡혀 처형당하는 충격적인 영상도 공개됐습니다. 탈레반이 돌아온 뒤 거리에서 여성들의 얼굴이 지워지고 있습니다. 취재 중인 한 여성 기자는 위협을 받기도 합니다. 탈레반에게 질문을 던지자 불편한 기색을 감추지 않습니다.
He told me to cover my face.
총으로 기자를 위협하기까지 하는 탈레반. 여성들을 억압할 거라는 우려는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한 여성이 부르카를 입지 않았다고 거리에서 총살됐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In terms of how safe we are and how this night, if we remain until the morning, it's very, very difficult to predict.
탈레반은 변하지 않았지만 아프간 여성들은 20년 전과 달라졌습니다. 총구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시위에 나섭니다.
من نمی‌تونم یک لحظه حتی اشکامو نگه دارم، مجبورم هی تمیزشون کنم. کسی به ما اهمیت نمیده و ما توی.